인간관계를 통한 성공의 열쇠, 관계 리더십 강의를 하게 된 박인철입니다. 오늘은 이 장으로 상호공존의 이해에 대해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의에 앞서 강의의 목적 및 목표를 살펴보겠습니다. 상호공존의 이해를 통해 상호간의 신뢰 회복과 관계 개선을 이룸으로써 윈윈할 수 있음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상호공존의 이해를 하기 위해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본격적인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두 가지 물음을 먼저 하고 가겠습니다. 첫 번째, 이것 또는 일 물건이 존재하는 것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생각하는 무소유란 무엇인지 알아보는 것입니다. 첫 번째 물음, 이것 또는 이 물건이 존재하는 것인지 증명하라입니다. 내 눈앞에 볼펜이 있습니다. 이 볼펜을 분리합니다. 플라스틱 몸체, 심, 잉크, 스프링 등으로 분리되었습니다. 그럼 다시 묻겠습니다. 내 눈앞에 볼펜이 존재하고 있나요? 볼펜이 존재하고 있다고 말할 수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볼펜의 구성물만 눈앞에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볼펜 구성물을 결합합니다. 이제 눈앞에 볼펜이라고 말할 수 있는 물건이 존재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보고 있는 이것은 볼펜일까요? 아니면 단지 구성물로 이루어진 결과물일까요? 만약 볼펜이 오롯이 존재한다면 분리되지 않고 홀로 존재하였을 겁니다. 볼펜은 존재하는 것일까요? 보는 관점에 따라 존재할 수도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두 번째, 무소유란 무엇일까요? 잠시 여러분들이 무소유라고 하면 생각나는 몇 가지를 적어 보겠습니다. 적어 보셨나요? 강사가 생각나는 몇 가지를 적어 보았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과 별 차이가 없을 겁니다.
소유하지 않는 것이 무소유이다. 욕심내지 않는 것이 무소유이다. 다른 사람을 위해 베푸는 것이 무소유이다. 헌신하는 것이 무소유이다. 무소유란 이런 뜻을 내포하고 있다고 할 수도 있지만 무소유가 무엇인지 지금부터 강사가 생각하는 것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소유란 먼저 내가 소유하고 있어도 그것이 관계에 의한 존재물임을 인식하는 데 있습니다. 능력, 지식, 힘, 돈, 권력, 명예 등은 모든 것이 관계에서 파생되는 존재물임을 인식하는 순간 쓸데없는 욕심이 잘 생기지 않는 것입니다. 서로 생기더라도 그것이 관계의 파생물임을 알기 때문에 쉽게 빠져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 관계에서 파생되는 존재물에 욕심을 내지 말고 모두에게 이익되는 일을 한다면 당연히 그 존재물은 생겨나기 마련입니다. 돈을 쫓는 사람은 돈 때문에 망하고 권력을 쫓는 사람은 권력 때문에 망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당연한 것입니다. 돈이나 권력이라는 것이 관계에서 파생되는 존재물임을 모르고 그것에 욕심을 내기 때문에 벌어지는 현상인 것입니다. 사회에서의 인간관계를 마지막으로 요점을 정리하겠습니다. 나의 이익을 위해 타인을 해하지 마십시오. 구성원들을 존중하십시오. 모르면 물어보십시오. 모르는 것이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모르면서 묻지 않는 것이 부끄러운 것입니다. 노하우도 관계에 의해 파생된 존재물입니다. 그것에 연연하지 마십시오. 선순환의 고리를 만드십시오. 숨기면 숨길수록 악순환의 고리는 굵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비우면 더 큰 복이 채워집니다. 자기 자신에게 당당하십시오. 이제 요점 정리가 모두 끝났습니다. 여러분은 행복하길 원하십니까? 여러분은 잘 살고도 싶으시죠? 여러분은 성공하고 싶을 겁니다. 그러시다면 오늘 강의했던 관계와 무소유는 꼭 기억하시고 분명히 이해하고 알게 되도록 노력해 주십시오.
한 사람이 성공을 하든 잘 살게 되든 그 밑바탕에 지난 두 시간의 강의 내용이 깔려있지 않다면 행복하기 힘들 것이고, 인생이 지나고 나니 허무하다 하고 외로워하고 때론 자살 충동까지 느끼게 되는 겁니다. 이러한 것들은 우리 주위에서 너무나도 많이 봅니다. 그러면 여기서 성공하고 싶은 분들을 위한 보너스를 드리겠습니다. 이것만 정확하게 이해하셔도 여러분은 성공적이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밥 프록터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뭔가를 성취한 사람은 하나같이 어떻게 해야 하는지는 몰랐다. 단지 해낼 것이라는 점만 알았다. 웨이 더블유 다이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생각한다. 그러면 그렇게 되는 것이다. 금원 중에 당신은 당신이 생각하는 대로 살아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머지않아 당신은 사는 대로 생각할 것이다. 에밀 쿠엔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이라면 무엇이나 할 수 있다는 마음만 갖는다면 설사 어떤 고난에 처해도 언젠가는 반드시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 이것과 반대로 아주 단순한 일일지라도 자기에게는 무리라고 생각한다면 기껏 두더지가 쌓아올린 흙더미 정도의 일도 어마어마한 태산처럼 보인다. 여러분은 무한한 가능성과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아십시오. 누군가, 아니 어느 누구라도 당신에게 부정적인 말을 하더라도 신경 쓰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파이 크기는 누가 결정해 주었습니까? 과연 누가 있어 당신의 파이의 크기가 이만큼이다라고 결정해 주었을까요? 결국 그 파이의 크기를 결정한 것은 자기 자신입니다. 자기 자신이 그 파이의 크기를 결정하고 그 안에서 갇혀 있는 것입니다. 이 점을 여러분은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모든 것은 이것을 분명히 이해하고 알고 나서 출발해야 합니다.
지구상에서 가장 높이 뛰기를 잘하는 생물은 무엇일까요? 벼룩은 자신의 팔십 배에 달하는 높이까지 뛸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성냥갑 안에 갇혀 산 벼룩은 성냥갑 높이가 자신이 뛸 수 있는 최고의 높이인 것으로 인식한답니다. 여러분은 여기 있는 지구상에 존재하는 어떤 존재라도 자기 자신보다 위대하고 뛰어난 것은 없다는 것을 믿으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이 하고자 하는 일, 하고 싶은 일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어떤 일이 되건 나를 막는 것은 나의 마음이고 생각이라는 것을 명심 또 명심하십시오. 이제 강의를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다른 것은 몰라도 이것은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신의 한계는 자신 스스로가 짓고 있다는 것을, 그리고 그 한계를 부수고 뛰어넘어야 할 사람은 바로 자기 자신이라는 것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삼 장 변화와 혁신의 이해에 대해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